일흔일곱이요? 육이오 때? 어머나, 한 살 많았어. 자, 무지개 알아. 그래가지고 유치원을 갔는데 그 유치원이 기독교 유치원이에요. 그 자연히 집 동네에 있는 인사동에 가면 승동교회라고 대한 예수교 장로회 아주 본산이에요. 그게 외정 때부터 있던 교회예요. 이제 거길 이제 국민학교쟁이, 이제 중학교쟁이, 고등학교는 한 일 학년까지만 댕기다 못 갔어. 그러면 럭비하느라고, 럭비 알아? 럭비 아셔? 고구마 같은 거. 미식 축구는 프로텍터 쓰지 우리는 아무것도 안 써. 맨 대가리로 갔다 와고 그냥. 응. 그걸 했단 말이야. 내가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럭비 선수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안 늙나 봐. 자, 어쨌든 간에 그걸 했단 말이야. 그렇게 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단련을 하고 그랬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종교 생활을 했는데 그때는 내가 종교 생활할 때 그냥 주일만 되면 그냥 가는 거죠. 가는 거. 주일. 그다음 뭐 일이 있어 못 가면 아예 전번 주일에 교회 못 나가서 뭐 이런 생각이나 할 정도. 응? 잘 몰랐어요. 시편 다음에 무슨 편이 있는지도 모르고, 예, 뭐 찬송가 뭐 몇 장이 뭔지도 모르고, 그냥 교회 가는, 가면 뭐 그냥 피게 되니까 그냥 따라하고, 그리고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감고 반은 졸다가 이러고 나오는 크리스찬 할렐루야 생활을 했단 말이지. 그런데 내가 이 암쟁이가 되고 나서 한 대 얻어 터졌어요. 이게 창조주한테 얻어 터진 거야. 야, 이놈아, 너는 유기체로 더 이상의 네 생명을 존재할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 왜 그걸 못 깨닫고 그걸 정신을 못 차리고 뭐래 이놈아 그러고 훔쳐갈린 게 이게 cancer다 그 말이야. 여러분들 이해가 가세요? 네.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도 다 똑같은 그런 지경을 당했어요. 그 왜 당했느냐? 나는 남의 거 도둑질한 적도 없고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는데 나는 왜 당했냐? 그게 아니야. 그걸로 당한 게 아니야. 어, 이제 물론 사람마다 종교를 갖고 그 종교를 가진 데 대한 여러 가지 아, 생각들이 있고 의미가 다 다르시겠지만은 이 의학책에 나오는 cancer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내가 책을 까꾸로 까꾸로 뒤져보니까 천구백이십사 년에 벌써 cancer에 대한 리서치가 시작이 됐는데 그 이십사 년에 한 세월이가 지금도 쓰여져요. 그니 그거를 그렇게 발표한 학자가 얼마나 영리한 사람이에요. 보세요. Meditation은 명상이에요.
이 책의 저자가 meditation을 갖다 책의 맨 앞에 세 번째 제목에다 놓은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 치료에 medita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. 그죠?